자, 그러면 이제 지난 시간 먼저 복습부터 한번 해보겠다고. 얘들아, 자, 복습. 첫 번째로 뭘 해볼 거냐면, 요렇게 내가 식을 한번 썼어. Fx는 gx, qx 플러스 rx. 자, 이렇게 썼어. 그리고 여기 이제 gx 차수가 rx의 차수보다 이렇게 크다고 주어져 있어요. 자, 그러면 얘를 우리가 어떻게 읽기로 했다? 아시죠? 어떻게 읽기로? 아, fx를 gx로 나눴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rx다. 이렇게 읽기로 했어. 읽을 줄 알아야 돼. 자, 그게 지난 시간 중요한 내용이었고, 자, 그렇게 읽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다 그랬지. 내가 이 노란색 쓴 글씨, 이 노란색 글씨가 여기 차수가 얘 차수보다 더 크지 않으면 그렇게 읽을 수가 없었다. 이런 내용을 했었어요. 그치? 자, 두 번째로 뭐 할 거냐면, 자, 방금 아까 이제 문제 풀면서 했던 내용인데, 여기 있는 이 gx, 나누는 gx가 만약에 2차식이면 여기 나머지로 나오는 이놈은 얘 차수보다 작아야 되니까 몇 차식이어야 된다? Rx는 1차 이하의 식이어야 된다 라고 했었어. 자, 그러면 요 rx는 있잖아. 1차 이하의 식이니까 우리 이제 구체적으로 써보자면 어떻게 쓸 수 있다? Ax 플러스 b라고 이렇게 쓴다. 앞으로는 rx라고 쓰는 것보다 이렇게 ax 플러스 b라고 쓸 그런 문제들이 더 많아요. 아, 이렇게 쓸 때도 있긴 있어. 근데 이렇게 쓰는 게 더 많아. 알았지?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 한 문제. 예를 들어서 만약에 gx가 1차식이면 rx? 자, 여기 나머지 자리는 몇 차식이게? 얘가 1차식이면 나머지는 몇 차식이게? 상수항이어야 돼요. 나머지는 반드시 무조건 얘는 상수항이어야 된다. 그러니까 그냥 식이 아니고 숫자라는 거야. 여기 나누는 놈이 1차식이면 나머지가 숫자여야 된다는 거야. 알았지? 오늘은 요거에 관련된 내용을 할 거야. 어떤 식이 딱 주어지면은 1차식으로 자꾸 나눠. 1차식으로 자꾸 나누고 몫은 조립제법이라는 걸 이용해서 구할 거고, 나머지가 궁금해 해서 붙은 문제가, 아니, 정리가 나머지 정리야. 자, 나머지 정리로 들어가요, 이제. 자, 나머지 정리 시작해보자. 자, 얘는 어떤 다항식 fx를 Ax 플러스 b라는 여기 보면은 1차식이지? 이런 1차식으로 나눴을 때 그 몫은 별로 안 궁금하고 나머지가 궁금해. 나머지를 재빠르게 구할 수 있는 그런 방법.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이야. 자, 그래서 이제 식을 한번 써볼게요. 자, 이런 식이 하나 주어져 있어. fx를 지금 뭘로 나눈다고? 얘로 나눈다고. Ax 플러스 b로. 그럼 이제 몫이 뭔지 모르잖아. 그래서 qx라고 쓸 거라고. 나머지는 뭐라고? 상수라고. R 이렇게 쓸 거야. 자, 구하려고 하는 게 이 r이라 그랬지? 그럼 좌우변이 지금 같은 식이니까 x자리에 뭘 대입하면 얘가 없어지겠어? 자, 중요, 중요. 여기 이제 중요. x자리에 뭘 대입하면은 얘가 없어져? 바로 요 1차식이 0이 되게끔 하는 x값을. 얘가 0이 되게끔 하는 x값 구해보면 뭐야? x는 마이너스 a분의 b죠. 그렇지. 그럼 나는 이거를 이제 대입을 해볼 거야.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면 f에 마이너스 a분의 b라는 값은 여기 없어지면서 나머지 r이 툭 튀어나와. 알았지? 자, 이 나머지 정리는 뭐라고? 몫이 아니고 어떤 식을 1차식으로 나눴을 때 그 나머지를 재빠르게 구할 수 있는 방법. 자, 예를 들어서 한 문제 가져와 볼게. 예를 들어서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5라는 식이 있었어요. 얘를 뭘로 나눌 것이냐? x-1로 나눌 거야. 로 나눈 나머지 이렇게 물어봤어. 이 나머지는 뭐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어떻게 한다고? 어떻게 한다고? 자, 봐봐. Fx를 이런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구할 때 뭘 대입한다? 얘를 0으로 만드는 x를 대입한다. 다시 fx를 1차식으로 나눌 때 나머지 구하려면 뭐 한다? 얘를 0으로 만드는 x를 대입한다. 다항식을 얘로 나눌 때 나머지 어떻게 구한다? 뭐를? 얘를 0으로 만드는 x값을 대입한다. 오케이, 돼? 얘 0으로 만드는 값이 1이잖아. 그럼 나머지 어떻게 쓰면 돼? 1 대입하면 되지. 그래서 뭐야? 1 더하기 3-5 해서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답 구하는 거야. 됐어요? 이게 나머지 정리야. 자, 한 문제 더. 한 문제 더. 자, 문제 하나만 더 해보자.
자, 요거 한번 지금 풀어보자. 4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을 얘를 뭘로? 2x 마이너스 1로 나눈 나머지가 궁금해. 어떻게 구한다고? 얘를 0으로 만드는, 너를 0으로 만드는 x값 뭐야? 2분의 1이죠. 얘 0 되려면 2분의 1 넣어야 되잖아. 그치? 그걸 어디? X에 대입한다. 대입해. 2분의 1 들어갔더니 4분의 1 되고 곱해서 1 되지. 1. 2분의 1 곱하면 1 되지. 1. 마이너스 1. 요게 뭐? 바로 뭐야? 얘를 얘로 나눈 나머지야. 1. 됐습니까? 자, 요렇게 요게 나머지 정리야. 괜찮지? 자, 그래서 쌤이 지금 뭐 한 거냐면 보기 1번의 문제들을 한 거예요. 아, 똑같은 문제는 아닌데 좀 다른 문제인데 보기 1번의 문제 비슷하게 푼 거야. 그 다음 이번엔 보기 2번 문제로 갈게요. 자, 보기 2번 문제. 자, 보면은 x 7제곱 27 x 4제곱에 마이너스 x 플러스 k를 누구로 나눈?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가 이번에 알려줬어. 뭐라고? 12일 때 그때 k 값을 구해라. 이렇게. 자, 그럼 봐봐. 이렇게 인식을 하는 거야. 읽는 거야, 읽는 거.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눴네. 그러면 나머지가 숫자여야 되지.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복잡하게 식 써서 하는 게 아니고 얘가 0 되게끔 하는 그런 x값을 대입하면 답이 나온 나머지라고. 그래서 0 되는 거 마이너스 1을 대입했어요. 마이너스 1 7번 곱하면 뭐야? 마이너스 1이지. 4번 곱하면 1이지. 얘는 플러스 27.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해갖고 플러스 1 되죠. 플러스 k가 바로 이게 나머지야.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10이라 그랬어. 너는 12다. 이렇게. 자, 그럼 좌변이 k 플러스 27이고 는 10이니까 k 값은 마이너스 15다. 이렇게 구하는 거야. 나머지 정리 오케이, 이해 갑니까? 좋았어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보기 문제가 아닌, 자, 어디로 갈 거냐면 쌤 문제 하나만 내볼게. 자, 보기 문제가 아니고 문제 하나만 내볼게. 자, 예를 들어서 자, 각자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어떤 다항식이 이렇게 있었어. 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가 이런 다항식이 뭘로? x 마이너스 1로 나누어 떨어질 때 자, 이런 문구가 튀어나왔어. 나눠 떨어질 때 라고 이게 그냥 주어졌어요. 나눠 떨어질 때 뭘 구해라? A 값을 구해라. 자, 그러면 이제 우린 생각해야 돼. 뭐냐면, 아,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를 1 대입하면 나머지가 구해지겠네. 근데 문제는 나눠 떨어진다 해서 나머지가 몇이란 소리야? 0이란 소리지, 0. 나눠 떨어지면 나머지 0이잖아. 그래서 아, 1 대입하면 0이구나. 1 대입해보자. 1 마이너스 1 플러스 a는 0이다. 아, a 구해보니까 a는 0이다. 이렇게 푸는 거야. 아시겠지요? 자, 좋습니다. 지금 그러면 바로 이제 뒤로 넘어가서 마플 개념 익힘 1번 갑시다.